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도 참으로 좋은 날입니다. 그리스도의 평강이 여러분 영혼 속에 충만하시기를 바랍니다. 저는 오늘 여러분과 함께 창세기 십이 장 일 절로 삼 절의 말씀을 가지고 위대한 삶과 꿈이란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날 이 세상에는 수없이 많은 사람들이 각자 나름대로의 꿈과 계획을 가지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꿈을 성취하기 위하여 자신들이 처한 환경과 조건을 이용하면서 힘써 노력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만약 이와 같은 꿈마저도 없는 사람이 있다면 그 사람은 결코 성공적인 삶을 살 수가 없습니다. 내일에 대한 꿈과 소망이 없이 사는 사람은 그야말로 자멸하는 인생이요 버려진 인생을 살 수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성경은 꿈이 없는 백성은 망한다고 했습니다. 서양 속담에도 벌레의 눈을 가진 민족은 망하지만 독수리의 눈을 가진 민족은 흥한다는 말이 있습니다. 이것은 우리에게 마음속에 꿈이 없이 생활의 환경에만 얽매여 있는 사람은 내일을 창조할 수 없다는 사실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꿈을 가진 인생은 창조적인 인생이요 동시에 우리 하여금 위대한 삶을 살 수 있도록 만들어주는 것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아무 꿈이나 무턱대고 가져서는 안 됩니다. 왜냐하면 꿈에는 사람들로 하여금 위대한 삶을 살게 하는 꿈이 있는 반면에 사람을 멸망으로 이끄는 좋지 못한 꿈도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꿈을 가지더라도 생명과 성공이라는 꿈을 가져야 합니다. 그럴 때만이 우리는 내일을 창조하기 위하여 위대한 기적을 산출할 수 있는 위대한 삶을 살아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저는 오늘 성경 말씀을 통하여 우리가 어떻게 하면 위대한 꿈을 가지고 성공적인 인생을 개척해 나갈 수 있는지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로 위대한 꿈은 하나님과의 만남을 통해서만이 얻을 수 있습니다. 천지와 만물을 지으시고 운행하시는 창조주 하나님과의 만남을 통해서 우리의 생각과 마음이 변화할 때 그때 우리는 위대한 꿈을 가질 수 있습니다. 그렇지 않고 계속 죄악의 진흙탕 속에 머물러 있으면서 위대한 꿈을 얻겠다고 한다면 그것은 마치 우물에 가서 숭늉을 달라고 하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왜냐하면 죄 가운데 머물면서 하는 생각이란 온통 세상적인 욕망과 탐심을 이루는 것이기 때문인 것입니다. 성경 베드로전서 일 장 이십사 절에 모든 육체는 풀과 같고 그 모든 영광이 풀의 꽃과 같으니라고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와 같이 육체의 욕망과 탐심으로 인한 모든 꿈은 마침내는 풀의 꽃같이 시들어버리고 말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예수님을 구주로 영접하고 죄 용서함을 받게 되면 우리는 하나님께 접붙임을 받는 존재가 됩니다. 그렇게 될 때 하나님께로부터 천국의 부유한 꿈이 흘러들어오고 영생의 꿈이 흘러들어옵니다. 그리고는 썩지도 않고 시들지도 않는 귀중한 소망이 우리에게 들어오고 곧이어 삶의 위대한 꿈이 우리를 점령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위대한 꿈을 가지기 위해서 우리는 먼저 하나님 앞에 나와야 합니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죄 용서함을 받고 우리가 가진 모든 것을 주님께 의탁할 때 우리들의 심령 속에는 위대한 꿈이 횃불처럼 타오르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둘째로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위대한 꿈을 가질 수 있습니다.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볼 때 위대한 꿈을 가졌던 사람들은 모두가 하나같이 하나님의 말씀을 소유했던 사람들이었습니다. 아브라함은 그 나이가 칠십오 세에 이르기까지 그저 평범한 삶을 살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황혼기에 접어들고 있던 그에게 새로운 인생이 펼쳐지기 시작하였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창세기 십이 장 일 절 이하에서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내 이름을 창대케 하며 복의 근원으로 삼아주겠다는 말씀을 통하여 그에게 위대한 꿈을 심어주셨습니다. 아브라함은 비록 노세에 가는 나이였지만 이러한 하나님의 말씀 위에 크게 변화되었습니다. 그 결과 그는 이스라엘 민족의 조상으로서 믿음의 조상이 되었을 뿐 아니라 하나님의 벗이라고까지 칭함을 받게 되었던 것입니다. 이것은 모세도 마찬가지였습니다. 모세가 하나님께 부름받은 당시 그의 나이는 팔십 세였습니다. 미디안 광야에서 사십 년간 양을 치는 목자로 세월을 보내면서 그는 패기와 자신감을 상실한 무력한 노인에 불과했습니다. 그러나 그에게 하나님의 위대한 말씀이 임하게 되자 그는 놀랍도록 변화되었습니다. 성경 출애굽기 삼 장 십 절에 보면 이제 내가 너를 바로에게 보내어 너로 내 백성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게 하리라는 말씀이 들려왔습니다. 바로 이 말씀을 통해서 위대한 꿈이 모세에게 주어졌던 것입니다. 그 결과 모세는 이전의 무기력했던 상태에서 벗어나 당시 세계의 대제국이었던 애굽까지도 굴복시키는 위대한 삶을 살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은 우리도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에 이르기까지 육십육 권의 성경 말씀을 통해서 위대한 꿈을 가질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주야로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며 더욱더 열심히 공부하면 할수록 하나님께서는 위대한 꿈을 품을 수 있는 말씀을 우리에게 허락해 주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해야 할 일이 무엇인지 그리고 가야 할 길이 어딘지를 가르쳐 주는 것입니다. 그럴 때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위대한 삶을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셋째로 우리는 믿음을 가지고 그 꿈을 밀고 나아가야 합니다. 이제 우리가 하나님과의 만남을 통해서 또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을 통해서 확실한 꿈을 가지게 되었다면 우리는 그것을 믿음으로 힘차게 추진해야 합니다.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주신 꿈이 주어졌다 해서 모든 환경이 순조롭게 될 것이라고 생각하면 큰 오해입니다. 이는 마치 가나안 땅으로 나아간 아브라함에게 기근이 다가오고 모세에게 바로의 강력한 반발이 있었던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나 어려움이 닥쳤다고 해서 낙심하거나 좌절해서는 안 됩니다. 오히려 굳은 신념을 가지고 힘차게 전진해야 합니다. 출애굽기 구 장 십육 절에는 내가 너를 세웠음은 나의 능력을 네게 보이고 내 이름이 온 천하에 전파되게 하려 함이라고 말씀하였습니다. 이 말씀은 하나님께서 애굽 왕 바로를 두고 하신 말씀입니다. 바로와 같이 하나님께 끈질기게 대적하는 자도 하나님의 능력을 보이기 위해 미리 계획하시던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우리에게 혹시 어려움이 닥친다 할지라도 오히려 우리는 감사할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그러한 어려움 통해서 하나님의 도우심을 힘입을 수 있고 하나님께서 베푸신 기적을 체험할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되기 때문입니다. 문제는 우리에게 굳건한 믿음이 있느냐 없느냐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러한 믿음은 우리가 원한다고 해서 쉽게 소유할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환경의 도전을 극복할 수 있는 믿음은 오직 하나님께 매달려 간절히 기도하고 성령으로 충만하게 될 때 소유할 수 있는 것입니다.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지 못하는 것의 증거입니다. 우리가 이러한 믿음을 가지고 있을 때에는 눈에는 아무 증거 안 보이고 귀에는 아무 소리 안 들리고 손에는 잡히는 것 없어서도 마음의 요동함이 없이 힘차게 전진할 수 있는 것입니다. 청취자 여러분, 꿈은 여러분의 인생에 위대한 변화를 일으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로 하여금 위대하고 성공적인 삶을 살 수 있도록 인도합니다. 더욱이 하나님께서는 우리들이 그 꿈을 통하여 하나님의 뜻을 이룸과 동시에 인생의 행복과 보람을 맛보며 살아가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의 위대한 사역은 바로 꿈을 잉태하고 그 꿈을 끝까지 부여잡는 사람을 통해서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여러분께서 꿈을 키워나가는 것이 아니라 꿈이 여러분을 붙잡고 키워나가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의 모든 위대한 소망이 모두 꿈이라는 그릇을 통해서 성취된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이 위대한 삶을 살아가기 원하신다면 먼저 하나님을 만나십시오. 그리고 그의 말씀을 온전히 의지하십시오. 그래서 하나님께서 주셔서 잉태된 꿈을 통해 확실한 목표와 계획을 세우고 믿음으로 굳게 밀고 나가십시오. 그럴 때 여러분은 주의 능력이 기적같이 많은 위대한 삶을 살아갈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꿈이 없는 백성은 망합니다. 아버지, 꿈은 우리 모든 마음의 소원을 성취시키는 그릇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꿈을 키우는 것이 아니라 꿈이 우리를 키워나간다는 것을 알게 도와주시옵시고 힘차게 꿈을 부여잡게 도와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